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L입니다. 자, 오늘 볼 코인은 무뎅코인인데요. 저 역시도 현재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고 절반 매도하고 보유를 하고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저점에서 타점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튀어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릴 수 있는 이유, 제가 여러분들 이백오 원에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문자도 드리고 저 역시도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자, 많은 트레이더들이 그리고 많은 유튜브 영상에서 어떤 코인 잘 간다 하면서 본인이 매수한 거를 보여주지 않아요. 그리고 오르고 난 다음에 그림판으로 수정한 수익률을 가져와 가지고 자, 수정할 수 있는 이런 수익률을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줍니다. 그쵸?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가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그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들을 현혹시키는 그런 허위 자료를 여러분들을 많이 꼬드기는데, 자, 트레이더는 여러분들 매매를 하는 사람이죠. 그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인데, 자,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유튜브 영상에서 보면은 이 매매 자체를 안 해요. 그리고 그림판으로 이렇게 오르고 난 이후에 그림판으로 수정한 자료를, 수익 자료를 가져와서 빗썸 업비트 이런 거 가져와 가지고 수익 났네 어쩌네 이러고 있습니다. 그죠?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저점에서 잡는 방법 제가 다 말씀드렸죠. 자, 저는 차트 분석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on-chain 데이터를 먼저 분석한다고. 이 이유에 대해서 저는 저점에서 잡아가는 매매를 가장 좋아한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다. 왜냐? 플러스인 상태에서 홀딩을 하다 보니 마음이 편안하죠. 여러분들 마이너스인 상태에서 홀딩하면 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찾아보세요. 이 무뎅에 대해서. 자, 이거 귀여운 하마 밈코인이죠. 태국의 그 애기 하마, 요걸 기반으로 해서 만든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호재가 나오는지. 자, 이렇게 튀어 오르는데 아무리 찾아도 여러분들 호재가 없습니다. 호재가 없어요. 자, 검색해봐도 호재가 없습니다. 팔월 십이일 날 뭐 비탈릭 부테린이 뭐, 자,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없어요. 그죠? 가장 최근 이 속보가 상장했다는 이 소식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근데 어떻게 여기서 잡고 올라갈 수 있었는지 이백 원대에서. 자, 그것도 잡자마자 올라갔죠. 자, 결국에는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하지 않으면 타점을 잡는데 굉장히 쉽지 않다. 차트적으로만 접근을 하고 호재에만 여러분들이 매달려야 되는데, 저는 이거를 분석을 합니다. 자, on-chain 데이터가 여러분들 단순히 고래들이 뭐 이체하고 이런 걸 보는 게 아니에요. 이것만 보는 게 아닙니다. 고래들의 평단, 비중, 그리고 현재 lockup 일정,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적으로 고려한 다음에 차트적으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는 그냥 타점만 드리는 게 아니라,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매수가 들어가죠. 그죠? 제가 왜 이렇게 분석할까요? 제가 수익 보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제가 졸업하기 위해서. 그리고 현재 칠월부터 손실난 게 없죠. 손실난 게 없습니다. 자, 제가 요즘 최근에 단타 이제 코인들이 많이, 어, 타점이 나와가지고 말씀을 좀 드렸죠. 에이셔, 그리고 아캄, 그리고 카이토, 그리고 아발란체까지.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말씀드리고, 자, 지금 언급한 이 코인들이 있죠. 자, 지금 현재 제가 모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카이토, 에이셔, 아발란체, 아캄, 무뎅.
월드리버티 파이낸셜도 저는 이백오십오 원에 여러분들에게 타점 명확하게 드렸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솔라나 평단은 이만 원대입니다. 그리고 크로노스도 백삼십삼 원이에요. 자, 에테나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이거 타점 드렸죠. 칠월 십사일에. 그리고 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고 절반 익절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절반은 보유해 가면 된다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실력으로 보여줘요. 많은 사람들이 뭐 어떤 코인 간다, 무조건 간다, 뭐 고래가 매집했다, 세력이 들어왔다, 기관이 매집했다, 미친 호재가 나온다. 자, 본인들이 그런 말이 확신이 있으면 매매를 하고 보여주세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이 백 명 중에 한두 명밖에 없습니다. 백 명 중에 한두 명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확신을 가지면 저 같으면 그냥 선물시장 가서 백 배 롱에 들어가면은, 그죠? 영상, 유튜브 영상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졸업하는 거죠. 그렇게 확신이 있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고, 반대로 여러분 무조건 떡락합니다. 조심하세요. 이탈하세요. 무조건 매도해야 됩니다. 기관이 나갔어요. 악재가 뭐 대형 악재가 나와요. 그러면 본인이 숏 포지션으로 오십 배, 백 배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죠? 자, 본인은 들어가지도 않고 뭐 실시간으로 뭐 보여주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 바로 졸업하는 거 아닙니까? 인생 역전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니까요. 어그로만 끌지. 그리고 자꾸 말도 안 되는 이런 차트 보면은요, 자, 여기다가 이제 보조지표를 막 미친 듯이 때려 넣습니다. 그죠? 미친 듯이 막 이런 거 때려 넣어요. 때려 넣고, 그리고 뭐 알에스아이 같은 거, 기-, 가장 기본적으로 알에스아이 많이 넣죠. 뭐 알에스아이, stochastic 알에스아이 넣고, 그 다음에 또 넣는 거 뭐 있나요? 엠에이씨디 많이 넣죠. 자, 엠에이씨디 이런 것들 넣어놓고 여러분들 막 여기다가 본인들이 선을 존나게 그어놔요. 그죠? 엄청나게 막 선을 그어놓습니다. 이렇게 막 선을 그어놓고 막 보면 이거 뭔 뜻인지도 모르겠고 뭔 소리인지도 모르겠고 아무 의미 없는, 여러분들 현혹시키기 위해서 이게 뭐 화려해 보이나요? 자, 이런다고 해서 여러분들 수익이 나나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죠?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심플하죠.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서 팔면 그게 끝이고, 그리고 저점에서 잡는 이 분석은 제가 알아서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매수한 대로 따라하면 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제가 그렇게 분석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 업비트에 있는 이 수많은 코인들을 제가 on-chain 데이터 분석을 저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실시간으로 고래들의 이동을 절대 못합니다. 자, 제가 이게 가능한 이유가 여러분들에게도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에이아이 관련 부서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코딩을 직접 짜서 알고리즘 매매도 직접 돌리고 있습니다. 어, 비주얼 스튜디오로 돌리고 있어요. 에이피아이 비용도 제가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씩 내고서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코딩으로 만들었어요. 뭘 만들었냐? 고래들의 자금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실시간으로 이걸 코딩으로 짜서 비주얼 스튜디오로 실행을 하고, 지금 현재 그걸 바탕으로 저도 함께 분석이 들어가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겁니다. 이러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자, 에이아이가 장기적인 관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인간보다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시간으로 분석하거나 데이터를 수집하는 거는 에이아이를 현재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따라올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인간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월가에서도 이 트레이더들이 없습니다. 다 에이아이가 트레이더를 하고 있고, 실제로 quant 매매, 알고리즘 매매 이런 것들 다 에이아이가 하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그리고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분들은 그 증권사 리포트 나오는 거 있죠. 자, 그거 여러분들이 즐겨 보실 텐데, 주식 하시는 분들은 그거 사람이 작성하는 게 아닙니다. 다 에이아이가 작성해요. 지금 에이아이가 지금 우리 삶에 파고든 영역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심지어 그런 얘기도 있죠. 죽은 인터넷 이론이라고 해서 인터넷에 댓글 달리고 그런 것들이 사람이 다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달고 있다. 자, 이런 뭐 음모론적인 얘기도 있는데 뭐 이런 건 다 집어치우고, 우리는 어쨌든 코인 시장에서 수익만 보면 되니까 제가 수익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다 말씀드리죠. 자, 소통방에 여러분들이 어, 신청서 작성해서 오시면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 이번 시장 바로 졸업합니다. 졸업해요. 저는 지금부터 코인 매매를 하지 않아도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만으로도 저는 졸업이 가능합니다. 저는 졸업이 가능해요, 여러분들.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수익률이 천이백 퍼센트입니다. 천이백 퍼센트 넘어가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이유가 결국에는 on-chain 데이터 분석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솔라나 간 다음에 뭐 간다고 말씀드렸나요? 영상에서 아발란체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아발란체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단기적으로도 수익 볼 수 있고 가져가도 되겠다 싶어서 정확한 타점에서 말씀드리고, 저 역시 가지고 있죠. 그죠? 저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절반 매도하고 지금 뭐 얼마 안 가지고 있죠. 오백 정도 가지고 있죠. 지금 평단이 삼만 육천이백 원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종목에 여기서 이제 관심을 가지죠. 아, 여기서 이제 매수가 들어가 볼까? 이제 제대로 튀는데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이 밑에서 잡아야지 왜 여기서 잡나요? 그죠? 그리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올라간 코인에 대해서 그제서야 막 떠들기 시작해요. 그죠? 미리 타점을 주지 않고, 미리 매수가 들어가지 않고, 실제로 매수한 기록도 없고, 실시간 계좌 내역도 없고, 다음날 이렇게 올라간 거를 수익률 계산해 가지고 그냥 업비트나 빗썸 이런 수익 자료 만들어 가지고 마치 본인이 매수 매도한 것처럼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모습, 계좌의 모습이 없으면 뭐죠? 여러분들? 이거죠. 돈도 없습니다. 돈도 없어요. 투자금도 없는 양반들이, 그죠? 여러분들 어그로 끌고 있습니다. 자, 저는 실력으로 보여드리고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계좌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모두 공유해드리면서 문자와 텔레그램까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문자가 저는 터지고 있습니다. 문자가 터져요. 뭐 수익 났다 어쩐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 내기 위해서 제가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저 수익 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신중하고 제 돈이 소중하기 때문에 제 돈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렇다면 여러분들 돈도 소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코인 잘 간다고 해서 이제 더 갈 거니까 이런 데서 사면 됩니다. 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제 돈도 투자가 들어가니까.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번 시장 저를 따라오셔서 그냥 수익 보시고 졸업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투자금이 너무 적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투자금이 적어도 어느 정도 투자금 마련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백만 원 가지고 지금 현재부터 저를 따라 해가지고 예를 들면 삼천만 원을 만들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천구백만 원 수익이잖아요. 원금 빼고. 그러면 또 이 시드머니가 또 마련이 된 거잖아요, 여러분들. 자, 투자금이 적다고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실력으로 보여드리고 결과로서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고, 제가 원하는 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뎅코인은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다 둘까? 자, 무뎅코인은 당연히 전고점은 넘기겠으나 여기를 한 방에 뚫진 못할 겁니다. 왜냐? 자, 이거 지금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자금이 또 몰리려면 또 그만큼 기간이 또 필요해요. 매집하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자, 이거 내가 제가 늘 분석하고 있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삼백 원에서 절반 매도시킨 거예요. 그리고 수익 확보를 한 다음에 그냥 여기서 가져가면 되죠. 그죠? 가져가면 되잖아요. 이백오 원에 평단 아주 편안하잖아요. 그죠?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그죠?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겁니다. 지금 천만 원 정도 지금 있죠. 사백칠십 정도 수익이고요. 자, 매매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서 팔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무뎅코인 지금 잡고 싶으신 분들은 잡지 마세요. 잡지 마시고 제가 또 타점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